야, 야, 남태양 말 안 하고 전달.
이게 올려! 올려! 분위기 올려! 올려!
때려쳐! 빨리 빨리 나가, 이섭, 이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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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나가면 이섭이가 빨리 나가야, 야, 이섭!
네!
네가 빨리 나가야지 정진이가 너를 주지!
네!
고르지 마, 전방!
아빠!
야, 야, 나가.
킥 올려!
태양이 혼자 막으면 되잖아, 짧게.
올려! 킥이다 킥!
노바운드! 때려! 때리라고! 아, 야! 때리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자신 있게!
양경태양 반대. 커트. 눌러!
준서!
야, 야, 너 내가 뭐하래?
킹이요!
얘가 그거 받아줄 수 있어?
아니요!
마무리 줘야지. 그러니까 지금 내려와서 이지랄하는 거 아니야?
네!
어이.
네!
그걸 잘 잡아서 받아줘야지. 형아, 원투 패스 주고 나가는데 지금.
네!
오늘로 약간 바뀌는 분위기다 보니까.
자세 낮추고 딱딱 대주라고.
네!
야, 너 그 다리 빨빨 안 돼? 그 병신같이 있을 거야? 양국태양, 너 반대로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분위기 올려! 올려!
아, 좀, 야!
분위기 올려!
그게 뭐냐고! 아, 진짜, 씨. 야! 그게 뭐 한 거야?
바짝 안 해? 정지! Up! 야! 야! 그게 뭐냐고 지금! 안 되면 킥으로 와라! 더 안 올려? 야, 남궁태양 올려! 오프사이드잖아. 올려, 올려! 가져가! 인섭! 골대로 빠르게 쳐! 야, 이서우! 너 오른쪽 수비해! 다시 가! 연결! 파랑이 있잖아! 어? 그게 세게 하는 거야? 야, 20번. 이게 센 거야? 야, 이거 너 죽기 살기로 하는 거 맞아? 야, 남궁태양. 너 죽기 살기로 하는 거 맞지, 지금? 아. 안 나와?
미리!
더 세게. 빨리 안 가, 빨리 안 가. 지금 기다리 끝났는데? 또 해. 야, 야, 라온.
네.
라온.
네.
순간순간 자기가 포기하면 끝나는 거야.
네.
이성우 사람 안 잡어?
골대로 가봐, 시오 골대로.
더 나가.
람문이 알려! 알려! 화이팅아! 올려! 람문이 올려!
야, 라온.
네.
라온!
네.
100%로 뛰어!
네.
벌어져, 딱 걸려. 컨트롤 네가. 쳐! 또 up!
올려, 올려!
가져가, 가져가!
야, 이서봐. 네가 달라고 안 하니까 형이 안 주잖아요. 그리고 거기 쓰래요. 내가 여기 쓰래요. 미드필더가 잡으면. 근데! 빨리 들어가. 빨리 가! 이겨내, 정진! 야, 야! 이서우, 김아랑, 남국태야!
네.
니네 일로 와. 빨리 뛰어. 너네 지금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야?
야!
안 뛸 거야?
야!
뛸 거야, 안 뛸 거야?
뛸 거예요.
너는?
뛸 거예요.
너.
뛸 거예요.
가. 1대1 싸움에서 지지 마. 얘기했어.
네.
빨리 안 들어가, 이서! 빨리 커버 들어가. 야, 라온, 니네 말 안 해? 빨리 안 들어가, 조아람. 네, up! 야, K1으로 나와. 가져가! 빨리 안 벌려, 남궁태양! 줘! 줘! 치고 나가! 인섭이 쫙 벌려. 네가 가져가! 계속 가져가! 정진이 뛰어! 기다려, 기다렸다가! 아이고, 느려 터져 그냥. 정진!
네!
너 아웃! 이마라!
네!
새끼 사이클 뛰는 거 맞아?
야!
야, 얘가 어딨어?
멘트 잡아!
일로 나와야지. 어디가 있어? 들어가! 이마랑!
네! 알아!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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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어이.
내려!
아까 여기서 연습한 게 이건데?
네! 쭉 벌려, 쭉 벌려!
Up! <clears throat> 야, 이서우! 너는 쟤 잡는 거야, 쟤! 야, 야! 이게 막아보면 막아지니?
다시 있게!
호! 준석이 누구야? 빨리 내려가.
바로! 장이형 간격 맞춰요!
안 해?
최현! 적극적으로 하라고! 야! 너 그거 적극적으로 하는 거야? 너 경고! 거기서 싸워! 쳐! 빠르게! 아, 저거를 진짜.
야, 내려, 내려.
호! 너 쟤 나가! 쟤 나가, 나가! 민준이 땡겨, 사이드! 남봉태양 가운데!
죽이다, 피.
어이! 전방 나가면 이렇게 가라고. 버리고 나가. 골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네.
자, 자! 너 연결!
아, 내려, 내려. 내려.
야, 희원! 지금 잘 쳤는데 그거를 이겨내줘야지.
그거 벌려. 우리 수비.
라온!
네.
선생님이 말 제일 많이 하는 것 같다?
네.
안으로 들어와, 임마. 걔를 왜 잡어, 최민준!
네.
간격 맞춰 안으로 들어오라고. 어차피 온다고.
야, 누가 쫓겼다가 나가라고. 쫓겼다가
Up!
앞으로.
그렇지. 이게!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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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거기서 싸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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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섭이, 이섭이, 이섭! 아, 저기서 풀려 나오면.
주사 안으로 들어와!
야, 민유야, 너 나와라. 너 악착같이 뛰어. 야, 최희원! 너 아웃!
네.
야, 너 그게 악착같이 뺏으려고 뛰는 거야?
아니요.
너 한 발 늦어가지고 지금 우리 다 수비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나가.
네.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뜯겨줘, 너.
네.
너 공 가져오고. 등져, 등져! 준하랑 논스톱으로 바닥바닥바닥 할 때 논스톱으로 사이드 다 뿌리면 돼. 그거를 제껴서 나오려고 그래? 사이드로. 붙어.
바짝, 바짝. 야, 간다. 야, 여기서 끊기면 안 돼.
안 해?
올려, 올려.
어이! 야, 김하랑, 너 중앙수비 내려가. 야! 아니, 못 뛰는데 어떻게 미드필더를 해! 최민주 올라가! 하랑 줘! 딱 걸려! 받아! 미드필더! Up! 김민유 안 싸워? 어? 야.
위에서 위에서.
너 니네 하는 거 맞아, 지금? 시작. 해! 해! 야, 너 애기야? 저 이겨야지 저거는 골 거 아니야.
헤이, 현우. 가야 돼, 가야 돼. 나 올라오게. 올려, 올려.
야, 더 올려, 하랑! 거기서! 거기서! 논스톱! 아이, 패스가 또 진짜. 가져가! 슈팅까지! 안 내려와! 가져가! 민유! 야, 남궁태양 너 패스 약하게 해서 이렇게 뛰는 거 아니야!
밀어, 밀어.
야! 너 이거 미스 하나 때문에 지금 뛰는 거 보여 안 보여? 조아람! 투포드로 들어가! 2, 3, 2! 야, 최민준, 너 one 미드필더! 야, 수가랑 4, 3, 2라고 전달! 조아람! 조아람 나가! 더 줘! 마무리! 가져가! 1대1! 이겨내! 야, 태양, 하랑! 패스 조아람으로 연결하라고 전달. 반대 땅! 그렇지! 조절! 연결! 반대!
야! 야! 너 미스 하나 때문에 저기서 이만큼을 뛰는 거라니까? 아니 반대로 들어가지고 얘 안 주고 뒤에 줬어도 되고 많은데 소유해도 되고. 그래서 그게 꺾었잖아. 각도가 없잖아. 야, 못 이겨?
야!
너 꺾으라 그랬어. 뒤로 나가라 그랬어.
뒤로 나가라 했어요.
몰라?
야!
너 꺾지 마. 킥으로! 킥으로! 조아람 붙여!
내려!
민준이 빨리 붙여!
내려! 내려! 그렇지!
하람! 하람! 하람!
옮기면 안 돼! 쉬고!
야, 야, 야. 뭐야?
거기서! 거기서! 갔다! 갔다!
네.
바로!
야! 조아람!
야, 박준서! 넌 아예 뛰지도 않고 야, 서 있기만 해, 너 지금!
너 그게 경기장에서 몇 개 나올 것 같아?
별로 안 나와요.
하나 나와.
네.
얘랑 얘랑 죽기 살기로 뛰어가지고 그거 하나 만들어주는 건데 너 그거 안 넣어?
야.
하나 좀 하고 제껴서 가면 더 나쁜 놈이야. 골 실수해서 골 먹는 놈보다 못 넣는 놈이 제일 나쁜 놈이야.
네.
하람! 들어가. 킥으로 가. 하람이로. 지금 나가면 되잖아. 하람아, 네가 나가. 논스톱. 아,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아이씨.
나가, 나가.
아이씨.
바로 나가!
아니, 들어가는 탄력이 그냥 편하잖아. 몇 번 얘기하냐.
네.
걸려, 빨리 태양.
달려!
이겨내. 가져가. 길게 쳐. 사이드로 가져가면 되지. 그걸 왜 가?
내려.
아, 이거 왜 뛰는 거야 지금? 그냥 논스톱 때려야지.
네. 도와주라고 좀.
안 해, 안 해, 안 해?
가자, 가자, 가자.
자, 민규 급하게 하지 마. 공부야. 뒤에 그렇지, 또 다 움직여.
네, 태양, 태양.
아.
아이고.
야. 이게 패스야?
아,
Up! 이서! Up! 이겨내!
안돼, 안돼.
공 보고 이겨내!
준서, 빨리 내려.
기다려, 기다려. 하랑이 반대만 봐. 오케이.
됐다. 마무리, 찬.
사이드로 나와. 야, 킥 잘 때려보고 하랑이한테. Up! 아, 하랑이가 어딨냐, 저.
넘기면 안 돼.
야,
찬민아 빨리 오라고.
너 마지막 기회야. 김민유! 나와! 야, 아, 여기다가 때리래잖아요. 아, 여기다가 못 때려? 또? 아, 해야지.
원호! 주석아!
안녕하세요.
야, 지상이 차려 바꿔.
야, 민준이, 서우, 하랑이, 태양이 뺏으면 일단 하랑이가 소유하게끔 발에다 밀어줘.
네.
아니면 킥으로 가도 돼. 침착. 아하이. 오, 우리 바꿔. 조절. 노아람. 이섭이 거 사이드로.
간다, 뒤에 간다.
사이드로. 길게. 또 빨리 가 있어. 안 가. 남궁태양 안 가. 안 가. 하랑이 나와. 안 돼. 빨리 들어와. 이서우. 이거 봐. 이섭이가 뺏기니까 이렇게 되잖아.
네.
지원이 와. 벌어져. 짝 벌려.
벌려. 뒤에서 간다.
줘. 줘. 줘.
야,
줘. 치고 가야 돼.
맞춰, 맞춰, 맞춰.
안 가!
야, 안 나갔어.
야, 얼른 줘라.
정기야, 정기야, 진짜.
이겨내. 자세 낮추고. 또 거기서. 오케이. 한 번에 땅. 이게 패스야? 아웃. 야, 그게 걷어내는 거야? 패스야? 뭐야? 그 종목이 뭐야?
제자리에서 안 뛰어다닐 거야?
아, 저 지금 어디 맞아 패스?
준서야, 너가 보고 현우가 보라고.
잠깐만, 잠깐만.
준서야. 피하지 마.
찬영이 어디 뛰어?
그러니까 공이 안 가지요. 이 말이 없는 놈아.
네.
뼈에 맞춰야지. 세게 가지.
네.
최일찬 바꿔.
예, 더 뒤로 가.
너 장점이 뭐야?
야, 지금 줘. 가자.
해. 그리고 논스톱으로 때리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데 진짜.
현우가, 가자, 따라가.
K1! 이섭이 나가! 서호 왼쪽!
돌아. 야, 바짝, 바짝. 나가, 못 나오게.
안 하면 혼나. 말 안 하지요?
야, 말해, 말. 야, 멘트 봐, 멘트.
이서호 바짝 안 해?
아빠, 뛰나.
정진이 반대 있잖아. 하람이 형. 됐어, 하람이 조절! 아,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야, 너 말 한마디도 안 하네.
내려.
쟤 신경 써. 이제 저쪽에서 뚫려서 골 먹어.
뒤에
K1 너 누구 잡으래?
뒤에 봐라. 올려, 올려.
야, 야, 야! 하랑! 쟤 잡어. K1 적극적으로 뛰라고 던져.
에이야, 적극적으로 뛰어.
나간다! 하랑이 형 나간다! 그렇지! 이겨내! 아우. 또 거기서!
이거.
야, 야, 야. 하랑이가 나가고 정준이가 이제 수비를 내려가줘야지.
네!
빨리 가, 임마! 대답하지 말고. 됐어.
기서 안으로 더 들어와.
체킹해! 누르지 마! 엄마? 한 번에. 그렇지. 가!
올려! 올려!
서우야, 바짝 가라. 서우야, 바짝 가라. 야, 도아람아. 쉽게 갈 수 있는 거를 되게 어렵게 내는 거야, 너.
네.
너 미드필더 내려.
야, 얘들아, 말하자, 말.
미드필더로 내리라고. 야, 2, 4, 2로 다시 변경. 1대 0이야. 이기는 걸로 마무리.
야, 이기자, 이기자.
태양, 태양 킥으로 가도 돼.
때려. 이제 빠르게 가.
어우, 쇼, 쇼.
올려, 올려. 아무거나요?
가져가! 가져가! 니가 가져가! 아이고, 가져가는 거 어렵게 가져간다 진짜. 남궁태양, 제가 못 돌아서게 바짝 붙으란 말이야. 누르라고 엄마.
안으로, 안으로!
어?
안으로 들고 가라고!
제가 못 돌아서게 꽝을 해야지. 돌아서면 네가 지는 거야. 인사해, 빨리 가서.